애들 자? 이제 밥 좀 먹을 수 있겠다. 내가 맛있는 거 해줄 테니까 2분만 기다려. 여기 앉아가지고.
에? 2분?
자, 진수성찬 대령이요.
우와, 고등어구이?
얼른 한 입 먹어봐.
어.
순살이라서 그냥 먹어도 돼.
우와.
이건 소금구이, 이거는 양념갈비맛, 이거는 매콤바싹맛.
어.
<laughs> 어때?
왜 이렇게 맛있는데?
맛있지?
진짜 농담 아니고 내가 먹어본 고등어구이 중에서 제일 맛있다.
<laughs> 이 진수성찬 순살 고등어는 시중에서 파는 고등어보다 한 단계 큰 노르웨이산 고등어를 사용했고 직접 개발한 특제 양념까지 사용해서 맛있다고 소문이 확 났다니까.
어.
오.
와, 이건 진짜 매일 먹을 수 있겠다. 사장님들, 여러분의 식탁을 진수성찬으로 만들어줄 이 진수성찬 순살 고등어구이 3종이 지금부터 1주일간 최대 할인한대요. 꼭 한번 드셔보세요.
<laughs> 여기 고등어도 있네?
아이씨, 차게!
<laughs>